발광할 시간인가?
사실 이런 고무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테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AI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저것들 너덜너덜하잖아. 일단 정신 못 차리는 놈 대가리부터 뭉개.
곧 삼켜질 것이오. 기다리시게.
저 부표처럼 흔들리는 놈이 제일 사냥감이겠네요. 가서 끝장내죠.
자!
사냥이 성공적이었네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 흐름대로 사냥을 끝내러 가보죠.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발광할 시간인가?
자자, 대열 정비하고 식기들은 유인할 정도로 잘 갈렸는지 다시 확인하고 복장은 구김 없는지 체크하고 이제 대청소를 시작해볼까? 주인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끝내보자. 벽난로에 불도 지피고 음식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AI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곧 삼켜질 것이오. 기다리시게.
지금이야말로 꿈밤을 보여줄 시간이네. 지난번처럼 제대로 잠들지 못하게 하면 안 돼. 숙면을 취할 수 있게 해주자고.
생체 바늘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을 건드립니다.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봤을지도 모르겠네요.
우리가 우세한 상황이야. 그렇다고 비스킷을 꺼내 먹으면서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발광할 시간인가?
자자, 대열 정비하고 식기들은 유인할 정도로 잘 갈렸는지 다시 확인하고 복장은 구김 없는지 체크하고 이제 대청소를 시작해볼까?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AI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곧 삼켜질 것이오. 기다리시게.
에이, 저것들 거덜너덜하잖아. 일단 정신 못 차리는 놈 대가리부터 뭉개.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두드려 패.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곧 삼켜질 것이오. 기다리시게. 발광할 시간인가?
이만하면 순항이죠. 바람도 딱 좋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AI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자자, 대열 정비하고 시비들을 눈이 날 정도로 잘 갈렸는지 다시 확인하고 복장은 구비 없는지 체크하고 이제 대청소를 시작해볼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
곧 삼켜질 것이오. 기다리시게. 역시 초롱을 따라가면 보이지 않게 씹어버리겠네.
저것들 거덜너덜하잖아. 일단 정신 못 차리는 놈 대가리부터 뭉개.
곧 삼켜질 것이오. 기다리시게.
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부위 중 하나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틈을 파고들어도 좋을 것 같군요.
하나 눕혔네. 이렇게 눕혀가다 보면 밤새 끝나겠 싸움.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오라고. 저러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놈들이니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
발광할 시간인가?
사실 이런 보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AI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자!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사냥이 성공적이었네요. 이 흐름대로 사냥을 끝내러 가보죠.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곧 삼켜질 것이요. 잘근. 역시 초롱을 따라가면 답이 보이지 않겠는가? 발광할 시간인가?
주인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끝내보자. 벽난로에 불도 지피고 음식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사실 이런 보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그 두드려 패.
사실 이런 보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곧 삼켜질 것이요.
좋아, 영영 깨어나시지 못하게 잘 재워드렸지? 편안해 보이는 얼굴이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하나 눕혔네. 이렇게 눕혀가다 보면 어느새 끝나는 게 싸우는 거지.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하나 눕혔네. 이렇게 눕혀가다 보면 어느새 끝나는 게 싸우는 거지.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효과적이네요. 이 장치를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우리 광을 내볼 차례겠지?
하나 눕혔네. 이렇게 눕혀가다 보면 어느새 끝나는 게 싸우는 거지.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곧 삼켜질 것이요.
좋아, 영영 깨어나시지 못하게 잘 재워드렸지? 편안해 보이는 얼굴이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하나 눕혔네. 이렇게 눕혀가다 보면 어느새 끝나는 게 싸우는 거지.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발광할 시간인가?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AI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이보게! 속도 한입 하고 가시게! 발광할 시간인가?
뭐야 그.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파이팅이다.
이것도 받아보시게나! 주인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끝내보자. 벽난로에 불도 지피고 음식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보게! 속도 한입 하고 가시게!
달려라 로시난테! 정의는 승리한다!
저 부표처럼 흔들리는 놈이 제1 사냥감이겠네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가서 끝장내죠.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직원들이 우세한 환경에 있습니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관리자님이 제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었다는 결과겠죠. 이런 과정들을 통틀어 신뢰라고 부른다고 하더군요. 긍정적인 변화네요.
발광할 시간인가?
사실 이런 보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보게! 속도 한입 하고 가시게! 주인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끝내보자. 벽난로에 불도 지피고 음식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잠시 망설인 것뿐일세. 발광할 시간인가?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보게! 속도 한입 하고 가시게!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AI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곧 삼켜질 것이요. 기다려. 잘근잘근.
이보게! 속도 한입 하고 가시게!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좋아, 영영 깨어나시지 못하게 잘 재워드렸지? 편안해 보이는 얼굴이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가! 야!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좋아, 부위 하나가 말끔하게 들어졌네. 마저 빗자루질을 해볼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이렇게.
발광할 시간인가?
자자, 대열 정비하고 식기들은 윤이 날 정도로 잘 갈렸는지 다시 확인하고 복장은 구김 없는지 체크하고 이제 대청소를 시작해볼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주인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끝내보자. 벽난로에 불도 지피고 음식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좋아, 부위 하나가 말끔하게 들어졌네. 마저 빗자루질을 해볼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자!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두드려 패.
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
다리 한쪽이 작살났네. 그러면 이제 메타작을 피할 방법이 없지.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자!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이번엔 해결하지 못했어.
발광할 시간인가?
뭐야 그 <clears throat> 화이팅이다.
씹어버리겠네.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제 광을 내볼 차례겠지.
뭐야 그 <clears throat> 화이팅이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야! 차! 차! 빨강할 시간인가?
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오라고. 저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놈들이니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두드려 패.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일격에 저렇게나?
잠시 망설인 것 뿐일세.
이런 동료들 상태에 신경 좀 쓰셔야 할 것 같은데요, 관리자님.
뜻대로 되었네요.
빨강할 시간인가?
적들이 조금 기세등등해진 것 같은데 이럴 때는 기죽지 말고 같이 노려봐야 해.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위엄 있게 당당하게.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와, 이러다가 죄다 박살나겠어요. 이거 계속 가는 게 맞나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제 광을 내볼 차례겠지.
혼자서 뭘 어떻게 한 거야? 야, 좀 보자 나도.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잘근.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발광할 시간인가?
이대로 가면 난파예요. 알아들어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보게! 속도 한입 하고 가시게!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잠시 망설인 것뿐일세.
직원 중 앞으로 남은 시간이 얼마 없어 보이는 자가 있습니다. 저희로선 기다리는 건 외엔 할 수 있는 일이 없군요. 굴레가 스스로 끊어지거나 끊어내거나 둘 중 하나일 테니.
발광할 시간인가?
이대로 가면 난파예요. 알아들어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보게! 속도 한입 하고 가시게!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다들 지친 상태구나. 이따 오후 만찬 준비해야 하는 건 잊지 않았겠지? 기억해, 체력을 아껴놔야 한다는 걸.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보게! 속도 한입 하고 가시게!
혼자서 뭘 어떻게 한 거야? 야, 좀 보자, 나도.
알지? 버틀러들은 힘들어도 그 티가 나선 안 돼. 언제나 고개 펴고 위풍당당하게 서 있는 거야.
발광할 시간인가?
직원들의 남은 목숨이 얼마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관리자님께서는 특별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지 않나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때에 따라선 다시 초기화를 하는 편이 효율적이기도 하죠. 직원들의 남은 목숨이 얼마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관리자님께서는 특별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지 않나요? 때에 따라선 다시 초기화를 하는 편이 효율적이기도 하죠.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달려라 로시난테! 정의는 승리한다! 이보게! 속도 한입 하고 가시게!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그대로 두드려 패.
와, 이러다가 죄다 박살나겠어요. 이거 계속 가는 게 맞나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달려라 로시난테! 정의는 승리한다! 이보게! 속도 한입 하고 가시게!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답은 보이지 않.
이대로 가면 난파예요. 알아들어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달려라 로시난테! 정의는 승리한다! 이보게! 속도 한입 하고 가시게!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보시다시피 앞에 무방비해진 개체가 있네요. 부디 그래선 안 되겠지만 이 틈을 놓친다면 관리자님의 역량에 대한 계산을 재검토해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가! 자! 차! 잘근 잘근.
발광할 시간인가?
뭐야, <clears throat> 파이팅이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보게! 수프 한입 하고 가시게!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두드려 패.
이만하면 순항이죠. 바람도 딱 좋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자! 야!
적들이 저녁 만찬 냄새를 맡아버린 손님들처럼 비틀거리고 있네. 한 접시 근사하게 먹여줄까?
수프 한입 하고 가시게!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발광할 시간인가?
사실 이런 고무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이보게! 수프 한입 하고 가시게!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보게! 수프 한입 하고 가시게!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두드려 패.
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진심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발광할 시간인가?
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오라고. 저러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놈들이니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보게! 수프 한입 하고 가시게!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잠시 망설인 것 뿐이었어.
아, 이거 완전 주전인데. 계속 해봐야 시계 돌릴 때 더 아프기만 하고 좋을 게 없을 것 같은데.
발광할 시간인가?
주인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끝내보자. 벽난로에 불도 지피고 음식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AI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이보게! 수프 한입 하고 가시게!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삼켜질 것이요. 기다리시게. 잠시 망설인 것 뿐이었어.
마지막 기회예요. 생각 잘하세요. 후회하지 않게.
본인은 늘 빛나고 있었는가? 발광할 시간인가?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AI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그 뭐냐, 거의 칼은 뭉대기 아니야? 아니, 베어지지 않는 정도는 아니긴 한데. 그래 뭐 두드리다 보면 깨지겠지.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보게! 속고 한입 하고 가시게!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 풀어냈네.
잠시 망설인 것뿐일세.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본인은 늘 빛나고 있었는가? 발광할 시간인가?
이만하면 순항이죠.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바람이 딱 좋네요.
잠시 망설인 것뿐일세.
해결했군.
발광할 시간인가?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것도 받아보시게나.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 풀어냈네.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자, 잘근잘근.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우리가 우세한 상황이야. 그렇다고 비스킷을 꺼내 먹으면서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해결했군.
발광할 시간인가?
자자, 대열 정비하고 11월 6일 정도 다시 확인하고 복장은 무기 없는지 체크하고 이제 대청소를 시작해볼까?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것도 받아보시게나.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이것도 받아보시게나. 얏! 하! 잠시 망설인 것뿐일세.
마지막 기회예요. 생각 잘하세요. 후회하지 않게.
역시.